증거체부 이의 신청에 대해서도 어 그냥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법대로 하자는 겁니다. 법대로. 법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.
야, 저 안 쳐, 이 사람. 이 사람, 이 사람.
그런데 단지 헌법재판이라는 이유로 형사소송 규칙을 형사소송 규정을 준용하지 않는 것은 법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입니다.
여자, 여자.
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거부할 권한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습니까?
권한을 묻기 전에 그 영장이 적법하고 유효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헌재 결정까지 부정하시는데 법을 따를 의지는 있는 건가요?
뭐를 부정한다?
헌재 결정, 기각 결정까지 부정하시는 거잖아요.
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헌- 우리 피청구인 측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이고 절차 내에서 불합리한 것은 불합- 불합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
어제 경호처에 가셔서 경호관들한테 경찰관 체포해도 된다고 설명하셨는데 왜 그러신 거예요?
전후 사정을 모르시고 자꾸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적법하게 적법하게 발부된 영장이 전제돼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체- 그 영장이라 하더라도 영장을 적법하게 제시하고 그 옆 집행 방식을 따라야 되는 것이고 영장 제시 없이 담장을 넘거나 기물을 파손하는 경우를 전제로 말씀드렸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? 소중한 의견 구독 후 댓글로 작성해주세요.
법원이 이의신청 기각했는데도 체포영장이 불법이라고.
수고 많아요. 법은 명문에 있는 규정대로 해석해야 됩니다. 엄격하게.